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감자 녹말. 물기 빼고 나면 밑에 가라앉는 앙금 있죠? 이거 캔이래요.
음.
이래갖고 이 판에 흘리가라 그죠?
네.
아빠가 흘리. 이렇게 나와야 돼. 안녕하세요. 고춧가루 내놔야지 양념을 하려면.
노릇해서?
예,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희들은 이렇게 여기서 판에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더. 그래서 따뜻하게 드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짧잖아요. 그러니까
음,
3, 40대 연령층이 없어요, 우리는요.
음,
애기들도 다 좋아해. 학생들도 많이 와요. 이게 그릇으로 노릿노릿하게 구워져요, 이게.
네,
그래서 이거 놓고, 예. 조금 조금씩 올려놓고, 이게 간장이 배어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는 딱 맞아요. 그렇게 먹으면은. 고추는 아주 매워요. 이 감자전은요, 포장해 가시면 안 돼요. 맛이 없었어.
여기,
즉석에서 바로바로 먹어야 돼요.